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굿뉴스TV 박정관 편집장입니다. 마가복음 5장 1절로 20절에 보면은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서 치유를 받습니다. 갈릴리에서 예수님 사역하시는데 갈릴리 호수를 지나서 가면은 거라사인 가버나움이 나와요. 그 안에 거라사 지방이 있는데 예수님 배 타고 이리로 이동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배가 당도하자, 배가 도착하자 내리셨어요. 그러는데 어떤 한 사람이 나왔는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이 사람은 무덤가에서 삽니다. 이 성경 원어에 보면은 레기온이라고 나옵니다. 그럼 로마 사람들이 그 당시에 군사 강국인데 로마 사람들이 여단 규모예요. 가장 큰 것이 군이고 사단, 여단, 연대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그거 한 6,000명, 10,000명 정도 잡을 겁니다. 그거 레기온이니까 그거 수천 명의 귀신이 이 한 사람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또 희한한 것은 마가복음, 이제 마태복음에 보면 같은 성경 본문인데 한 사람이 아니라 또 두 사람이고 옷을 벗었어요.
통합에 보면은
그리고 자기 몸을 자해합니다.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더 심한지 오늘 여기 마가복음에는 한 사람으로 나오는데 이 사람이 상태가 더 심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비교해서 보시면 좋습니다. 마태복음에도 8장에 나오고 누가복음에도 8장에 나오는데 오늘 마가복음에는 5장에 나오죠. 그러는데 오늘 이게 마가복음 5장 본문에 보면 이 사람이 무덤에서 거하면서 귀신이 들려가지고 자기 몸을 자해를 하고 옷도 안 입고 있고 이렇게 지내니까 사람들이 늘 괴성을 지르고 큰소리치고 고래고래 고함치면서 욕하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시끄러웠고 그걸 지나가지도 못하고, 아니 무덤가에 묻어놓은 사람들은 우리 선조들이 돌아가셨다고 찾아 무덤가에 가서 꽃도 놔주고, 예? 찾아보기도 할 텐데 그렇게도 못하니까 이 사람은 어떻게 하냐, 저 쇠고랑을 채우자, 쇠사슬을 묶자 이렇게 한 거예요. 그 사람들이 우르르랑을 채우는데 얼마나 힘이 장사인지 막 이 사람이 나가 떨어지고 저 사람이 나가 떨어지고 이러는데 결국 뭐 사람이 5명 10명 넘게 몰려가가지고 이 사람을 묶으니까 제어가 된 거예요.
쇠사슬 세고 몰려가가지고
근데 쇠사슬 고랑을 묶어놓고 이제 돌아갔는데 저래가 이제 꼼짝 못하겠지 하고 돌아가는데 어느샌가 또 쇠사슬을 끊어버려요. 고랑을 끊어버리고 정상이 아니죠. 정상적인 사람이 쇠젓가락 하나는 부러뜨릴 수 있겠지만 쇠사슬 같은 걸 어떻게 정상적인 쇠고랑 채운 거를 끊어낼 수가 없습니다.
또 사람이
근데 귀신 들리가 힘이 괴력이니까 이 사람이 끊어버려요. 구약성경에 보면 힘센 사람 삼손이 나옵니다. 삼손은 하나님의 영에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서 힘이 천하장사예요. 어느 누구도 감당을 못해요. 근데 이 사람은 귀신이 들렸는데 괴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사람을 제어하지도 못하고 자기 스스로 자기 인생을 제어하지 못해요. 왜? 이 사람 속에는 귀신이 한두 마리가 아니고 수천 마리가 이 사람 속에 들어가니 수천 마리인지 수만 마리인지 귀신이 들어가 있으니 덕실덕실하니까 완전히 살아가는 게 생지옥이에요. 귀신이 가 있는 곳에, 귀신이 가는 곳은 무저갱입니다. 누가복음을 보면 예수님께 이 귀신들이 무저갱에 보내지 말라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그 요한계시록 9장에 보면은 무저갱이 나와요. 무저갱이 한 뜻이 뭐냐? 없을 무자, 저 깊이가 없다. 무저갱, 깊이가 없는 끔끔해가 보이지도 않고 엄청 어마어마하게 깊으니까 사람 살 데가 아니죠.
그러니까 완전히
귀신이 거하는 데인데 지옥이나 다름없죠. 거기에 보내지 말라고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오늘 이 사람을 예수님 전도하기 위해서, 치유하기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달려옵니다. 어느 누구도 제어하지 못하고 자기도 자기 인생을 제어하지 못하는 이 사람에게, 이 사람이 예수님께 달려와요. 왜? 예수님 배에서 내리시자마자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명령하셨어요. 그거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예수님이 명령하자마자 귀신이 바로 제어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달려옵니다. 이 사람이 달려온 게 아니라 귀신이 달려온 거죠. 이 사람, 귀신 들린 사람 속에 있는 귀신들 때문에 귀신들이 귀신같이 예수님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 앞에 와서 무릎 꿇으면서 하는 소리가 뭐냐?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완전히 어느 누구도 하지 못하는 신앙 고백 같은. 근데 신앙 고백은 아니죠. 귀신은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을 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께 신앙 고백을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존재를 알고 예수님의 존재를 알아요. 귀신은 귀신같이. 근데 마귀, 이제 천사가 타락해서 마귀가 되고 그 졸개기 때문에 타락했기 때문에 다시 구원이 없어요. 다시 회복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귀신은 아담보다 더 영적인 존재인데, 영물인데, 영적인 존재인데 하나님 반역하면 어찌든지 거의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근데 배반하니까 돌이킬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불쌍히 여겨가지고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데 아담이 잘못했잖아요. 회개할 기회를 주시요. 근데 귀신은 회개할 기회가 없어요. 이 귀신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신앙 고백이 될 수 없어요. 사실에 대한 분명한 말이지만 사실에 대한 분명한 판단인데, 신앙 귀신은 우리 인생들보다 사람들보다 더 하나님을 잘 알고 예수님을 더 잘 알아도 신앙 고백이 될 수 없어요.
마귀는 고백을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에게 하나님 얼마나 큰 축복을 주셨는지, 큰 은혜를 주셨는지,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것, 이것 신앙 고백 너무나 귀합니다. 귀신은 우리보다 더 잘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아도 믿음을 가질 수가 없어요. 신앙을 가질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 앞에 반역해서 돌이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 이렇게 보면 얼마나 무자비하신 분 같고 엄격하신 분 같고 엄정하신 분인데, 우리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시니 우리 사람들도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나가야 되지. 그리고 오늘 여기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왔어요. 그 귀신이 나온 거죠. 예수님 존재를 알아보고. 그래서 귀신이 귀신같이 예수님 알아보고 예수님 앞에 와서 무릎 꿇으면서 제발 우리를 무저갱으로 들어가지 말라고. 마가복음하고 마태복음에는 안 나와요. 근데 누가복음에 보면 무저갱에 지옥에 들어가게 다시, 아직은 우리 때가 아니니까, 아직은 우리가 이 땅에 활동하면서 어느 지역에 가서 머물 수 있고 사람 속에 들어갈 수 있고, 그러니까 자기들이 하나님께서 아직은 지옥 보낼 때 아니니까 하나님께 맹세하고 무저갱에 보내지 마라 그러는 거예요. 귀신이 또 희한하게 기도, 사람처럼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허락해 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자비를 베푸시는데 귀신들이 허락도 안 받고 이 사람 속에 들어가 버리니 예수님 나타나가지고 왜 허락도 안 받고 들어가냐, 나가라고 해버리니까 귀신이 쫓겨나는데, 귀신은 사람 속에 들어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 택하셔서 허락해 주는데
그러니까 귀신이 많이 하나님을 모르면은 우상숭배하면은 귀신이 제일 잘 들어갑니다. 죽은 조상한테 하는 것이 아니고 귀신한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는 기독교 대한민국에 130년 전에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대한민국에 우상 숭배하는 거 보니까 안 되겠거든요. 조상 섬기는 거. 그리고 술 먹는 것도 아니니까 노름하고 도박하는 거 안 되니까 또 첩을 두고 부인 말고는 다른 첩을 두고 안 되니까 이런 거 없애버렸어요. 그러니까 기독교 들어가면은 신앙적으로 성숙하고 그 나라 문화가 엄청 고급하게 발달하고 여성들 권위가 엄청 신장이 돼요. 그러니까 죽은 조상을 섬길 것 같으면, 맞을 것 같으면 섬기라 하죠, 선교사들이. 근데 죽은 조상은 귀신한테 하는 거예요. 귀신이 귀신같이 죽은 조상의 영적인 존재니까 죽은 조상의 삶을 알고 습관을 알고 이름을 알고 아니까 과거를 알아요. 미래는 몰라도 다 귀신이. 그러니까 귀신이 조상 흉내를 내니까 조상 섬기는데 가장 하나님 싫어하는 우상 숭배예요. 그리고 기독교 선교사들이 이 땅에 들어와서 잘하는 게 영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 이래 말하니까 하나님 섬기는 나라마다 복을 받는 거예요.
우상 숭배하고 다른 신을 섬기면 하나님 제일 싫어하십니다. 그러니까 우상 섬기고 조상들 많이 섬기고 막 제사 많이 지내고 점치고 부적 두고 막 그러면은 이 사람처럼 귀신 들려버려요. 왜? 귀신이 그런 거 좋아하니까. 귀신이 좋아하는 게 노름, 도박, 술, 엄난한 거, 욕하는 거, 사기치는 거, 범죄하는 거, 하나님 싫어하는 거, 죄인들이 좋아하는 거 다 귀신이. 우리는 눈으로 좋은 것을 보고 하나님 말씀을 보고 귀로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천국의 언어를 말하고 천국의 언어를 전하고, 그 천국의 언어가 하나님 아닙니까? 예수님 아닙니까? 찬양, 기도, 감사 이런 말이잖아요. 욕하는 거 전부 다 마귀가 좋아하는 지옥의 언어예요. 그거 우리가 하나님께 주일날 가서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예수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러면 우리 속에 귀신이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 이 귀신이 예수님께 요청을 해가지고 예수님 허락하니까 돼지에게 들어가는 거예요. 귀신은 사람 몸속에 들어가는 걸 좋아한다는 걸 알게 되고, 또 귀신은 어느 장소를 좋아해가지고 이 무덤가에 있고 이 사람 속에 들어가고, 또 오늘 여기 보면 돼지떼 속에도 들어가고, 그 희한한 일 아닙니까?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한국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특히 점치기를 좋아하고 우상 섬기는 사람들은 차를 새 차 빼면은 고사를 지내요. 또 뭐 영화 찍을 때도 고사 지내고 드라마 찍을 때도 고사 지내고 고사 지내고, 또 울산에도 뭐 옛날에 고래축제 때도 고사 지내고 요즘에는 안 하는지, 고사 지내면 돼지 머리가 많이 나오는 게 이거 안 웃깁니까? 오늘 돼지 2,000마리 가까이 되는 돼지떼가, 돼지 이 떼 속에 이 귀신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 귀신이 돼지떼 속에 들어가나 돼지가 미쳐가지고 미쳐버린 거예요. 귀신이 들어가니까. 그래가지고 막 언덕 비탈길 내려가가지고 호수에 바다에 빠져가지고 몰살해버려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멀쩡해져가지고 이제 옷을 입는 거예요. 옷을 벗었으니까. 이거 부끄러움을 아니까 옷을 달라 해가지고 옷을 입고, 그래가지고 멀쩡한 사람들이 놀래 자빠져가지고 마을에 도시에 내려가가지고 읍내에 들어가가지고 이 사람들한테 저 사람들한테, 아이고 지금 귀신 들린 사람 귀신이 나갔는데 돼지떼 속에 들어갔는데 예수님이 돼지떼 속에 귀신 들어가라고 명령하시니까 허락하시니까 돼지떼들이 전부 다 물에 들어가가지고 2,000마리 되는 돼지떼가 몰살당하고 우리 지금 경제적으로 손실 너무 입었다.
돼지 치던
절단 나시는데 빨리 와보사니까 막 돼지 주인들이 그 돼지떼 치는 사람들한테 와가지고 아이고 우리 이제 재산 절단 났네, 우리 돼지 다 죽어버렸다 하면서 막 오는 거예요. 근데 와서 보니까 정말 이렇게 쇠고랑 치아도 안 되고 날마다 고함치고 돌로 자기 몸을 찢고 막 날카로운 칼 같은 돌 갖고 막 긁고 하던 사람이, 벨가벗고 있던 사람이 정신이 멀쩡해가지고 상태가 온전하게 되고 옷을 떡 입고 예수님 발 옆에 떡 앉아 예수님 발치에 떡 있으니, 그러면 이 사람들이 수근수근거리는 거.
이 사람들이 놀래 자빠져.
아이고 이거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돼지 다 죽어버렸는데 하면서 어쩌나 어쩌나 우리 예수님 여기 머물지 말고 우리한테 떠나가 달라고 그래 말하자고. 그러니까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이다 보니까 경제적인 손실만 생각하고, 아니 예수님이 이 로마 황제도 못하고 본디오 빌라도도 못하고 헤롯 왕도 못하고 어느 정치인이나 종교인이나 권력자나 돈 많은 사람도 못하는 것을 예수님이 이 사람을 고쳤으면 자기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시고 예수님 통해서 축복해 주실 것을 믿으면 될 텐데, 이 사람들은 당장 눈앞에 현실만 생각하고 눈앞에 것만 생각하고 예수님 보고 떠나라 그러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귀신이 귀신같이 알았잖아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눈앞에 두고도 자기들 인생에서 예수님을 나가달라고 추방하듯이 예수님 우리를 떠나주십시오 이렇게 부탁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거절하는 사람들을 싫어하셔요. 예수님은 병자든지 또 귀신 들린 자든지 뭐 가난한 자든지 소경이든지 어느 사람이라도 상관없고 어른이든 아이든 남녀노소 불문하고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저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제 인생에 함께 해주시고 제 인생을 구원해 주세요 하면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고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거 좋아하셔요. 왜? 예수님은 구세주니까, 구원하시는 분이니까, 병을 고치신 분이니까, 저주를 끊어주시는 분이니까, 지옥의 인생, 지옥 갈 인생들을 천국에 가게 하시는 분이니까, 자기 목숨을 이 일을 위해서, 인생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십자가의 나무에 달려 죽으시고 가시면류관 섬에서 피를 흘려서 인생들이 정신적으로 앓린 질병을 다 고쳐주시고, 예수님이 채찍질 맞음으로 말미암아 등에 채찍질 맞음으로 온몸에 채찍질 맞음으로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질병, 저주, 마귀가 우리를 장악했던 것 다 법적인 권한으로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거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자기 목숨을 줄 만큼 사랑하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목숨값만큼 귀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수밖에 없고, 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다시 3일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처럼 부활하는 떠나라면 떠나는데, 떠나시기 전에 이 사람이 치유받은 사람이 고침받은 귀신 들렸던 고침받은 이 사람이 예수님께 간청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존재가 되는.
예수님, 저를 예수님 데려가 주세요. 시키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그래 예수님 제자가 되고 싶다 그 말이죠. 근데 예수님이 이 사람에게는 말씀하십니다. 귀신들 기도하는 것도 예수님 부탁하는 것도 들어주시고, 이 거라사 지방 사람들이 떠나달라는 것도 들어주시는데 이 사람 부탁은 또 희한하게 예수님 안 들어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제자가 아니고 예수님께로 제자로 택함받은 것이 아니고 이 사람은 귀신 들린 그 병, 그 정신적인 질병에서 영적인 질병에서 치유받고 육신적인 질병에서 치유받고 집으로 가서 가족들에게 자기 나은 것을 말하면 가족들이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그걸로 부름받은 사람이고 또 이 사람이 온 동네 방네 사방팔방 자기가 치유받은 것을 전했다 했어요. 고침받은 것을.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는 각자 사명이 다 틀려요. 다 목회자가 될 수 없고 사명받은 대로 해야 돼요. 아무나 다 목회자 되고 아무나 다 높은 자리에 가고 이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어요. 그 자기의 본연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 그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아니 무지개가 빨주노초 파남보 색깔이 정해져 있는데 빨간색이 파란색 된다, 파란색이 보라색 된다 그러면 되겠습니까? 보라색은 보라색대로, 노란색은 노란색대로 다 색깔 자기 주어진 그 본연의 색깔이 있어요. 인생의 칼라가 있어요. 은사가 있어요. 그것을 잘 발견하고 잘 깨닫고 거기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구하지 않아도 우리 인생에 개입하셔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택하신 자들을 찾아오십니다. 인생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을 아직 모르시는 분, 교회를 안 다니시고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모르시는 분이 계시다면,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안 받고 우상을 숭배한다면은 예수님께로 돌아와야 됩니다. 또 다른 신을 섬긴다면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전화위복이 되게 하시고 이 사람 귀신 들린 사람을 온전하게 하듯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온전하게 해주십니다.
예수님께로 돌아와야 됩니다.
영혼이 잘 되게 하시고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하게 해주시는 분입니다. 예, 전해드렸습니다. 박정관기자의바이블탐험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샬롬.